야, 먹어, 먹어, 먹어. 이것도 맛있어.
야, 나 다이어트 중이잖아. 못 먹어.
야, 이 성스러운 음식을 앞에 두고 다이어트를 논한다는 건 예의가 아니야.
그렇게 먹고도 넌 왜 살이 안 찌냐, 재수없어.
쟤 또 시작이다.
맨날 질투하는 거.
여자들은 늘 그런 나보다 예쁜 여자를 보면 여자들의 착각.
드는
친구들과 밥을 먹는데 내가 많이 먹었는데도 살이 안 찌면 지방흡입을 했거나 미친 듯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라 확신을 한다.
네. 면
그런데도 난 당당하게 앞에선
야, 오늘 너무 많이 먹었다. 이제 집에 가자.
이러고 집에 가는 척 화장실에 가서 토해낼 줄 알았지?
하면서 음식을 다
땡! 틀렸어. 그러기엔 난 디저트를 너무 사랑하는걸? 그렇다고 내가 관리를 안 하는 건 아니야. 나도 내 나름 나의 몸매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지. 어떻게? 이렇게.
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팔을 물었어. 아무 생각 없이 간지러웠어.
그런데 말이야, 너네가 모르는 게 하나 있다? 혹시 눈치챘니? 낮은 칼로리는 물론이고 100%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. 또 맛도 다양해서 정말 맛있다고.
나 진짜 최고야.
내가 진짜 많이 먹는 건